안녕하세요. 오늘은 일본인 배우자와 에프식스 국제결혼비자 성공 발급 사례, 저희 대행했던 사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본 국적 배우자분들도 한국에 사실은 무비자로 왔다 갔다 하실 수 있지만 한국에 장기 체류하고 한국에서 또 일까지 하실 수 있는 결혼비자를 발급받기 위해서는 다른 나라 마찬가지로 에프식스 국제결혼비자를 발급받아야 됩니다. 그 실제로 저희한테도 일본인 배우자분들과 국제결혼 준비하시는 분들이 많은 대행을 문의 주시고 있는데요. 한번 발급 성공 사례 한번 저희 쪽을 통해서 어, 알아보면서 어떤 점들이 주요하게 했는지, 어떤 점들을 주의하셔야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를 통해서 대행을 맡겨주신 분은 일본인 배우자와 이천이십삼 년도 일본 도쿄 여행에서 만나셨고, 어, 외국인 배우, 한국인 배우자가 일본 여행하던 중 외국인 친구를 만날 수 있는 어플리케이션을 통해서 알게 됐고, 귀국 직전인 십이월 도쿄역 부근에서 처음 만나셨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사실은 이제 어, 어떻게 만났는지도 사실은 국제결혼 비자를 할 때 정확히 소명해 주셔야 됩니다. 뭐 친구를 소개해서 만났다라고 하면 친구분의 신분증을 제출하실 수 있고요. 특히나 업체를 통해서, 뭐 국제결혼 중개 업체를 통해서 만났다고 하면 그 업체 사업자 등록증을 제출해야 될 수도 있고, 그래서 어떻게 만난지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그 당시, 어, 건강이 좋지 않던 한국인 배우자와의 일본인 배우자가 관계가 직접 가까워졌고, 귀국 후에도 매일 연락을 시작하며 교제를 이어가게 됐습니다. 그 후 장거리 연애를 하다가 이천이십사 년부터는 한국인 배우자가 일본에서 워킹홀리데이로 장기 체류하면서 동거생활을 시작했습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여-, 이분, 이분들은 이천이십삼 년도니까 거의 약 일 년 넘게 관계를 두 분 사이 연인 관계를 입증하셨다는 점도, 어, 혼-, 결혼 비자에 있어서 진정성 입증하시는 데 많은 도움이 됐었고, 이 둘 사이에 실제로 두 분이 제출하신 대화 목록이나 뭐 장거리 연애하면 찍은 사진들, 시간대별로 다른 사진들도 같이 제출해 주셨기 때문에, 어, 두 분 사이의 진정성을 입증하신 데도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쭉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두 분은 뭐 나고야, 오사카, 도쿄, 서울 등 다양한 도시를 함께 여행하면서 사진과 메시지 기록이 남아 있었고, 이분들을 저희한테 주셨기 때문에 저희가 그걸 비자 신청하는 서류에 맞게 저희가 다 양식을 꾸며드렸고, 무사히, 어, 비-, 어, 비자, 비자의 혼인의 진정성을 확보하는 자료로서 잘 갖고 잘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한국, 한국 가족들과 만났던 기록, 그다음 외국인 배우자가 가족을 만난 기록, 그 특히나 가족들과 함께 찍은 사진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자료들도 나중에 결혼비자를 준비하실 때 잘 준비해 주시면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천이십오 년 이월 혼인 신고를 먼저 도쿄에서 한 다음에 정식으로 인사를 드린 이후에 한국과 일본 양국 혼인 신고를 모두 완료했습니다. 어, 사실 일본 같은 경우는 혼인 신고가 그렇게 어려운 나라가 아니기 때문에 보통 한국, 어, 일본에서 혼인신고를 하시고 나서 한국 혼인신고를 하시거나 역으로 하시는 경우도 많고요. 어, 최근에는 아시다시피 일본에서는 일본으로 우편으로 여권 보내는 게 금지가 돼 있어서 무조건, 어, 한 분, 한 분이 뭐 해외로 가, 한국에 오시거나 일본에 가야 되는 상황으로 있습니다. 네, 그래서 혼인신고를 모두 준비하신 이후에 결혼비자 준비를 하셨습니다. 뭐 그, 그 외적으로는 한국인 배우자분이 뭐 정규적으로 직업을 갖고 계셨고, 어, 소득 요건들도 문제가 없으셨기 때문에 다 이루어질 수 있었고, 특히나 나이가 어리셨지만 두 분이 이렇게 다양한 곳을 만났다는 것들을 사진을 정말 많이 주셔서 이런 자료들로 한 번에 비자가 발급됐고, 팔월 일일 날 오사카 총 대한민국 총영사관을 통해서 비자 발급이 허-, 허가되셨습니다. 네. 그리고 아까 여기서 중요한 것은, 어, 두 분의 장기적인 교제를 꾸준하게 자료로 또 입증하셨다는 점입니다. 물론 저희를 통해서 비자 발급 요청 주시는 분 중에서 뭐 장기간 교제했지만 사진이 한 장밖에 없다든지 이런 경우들은 나중에, 어, 굉장히 이 두 분 사이의 교제 진정성 입증하시는 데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좀 장기적으로 결혼 비자를 준비하신다고 하면 지금부터라도 두 분 사이의 대화라든지 뭐 새로운 장소를 갈 때마다 두 분이 같이 나온 사진들을 최대한 많이 찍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한국인 배우자 충분한 소득은 당연하게 근로자 안전성을 입증하셨고요. 두 분의 가족 간의 상견류, 상견례 및 교류 기록도 사진으로서 지-, 제출하셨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도, 어, 진정성 입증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희 같은 혼인신고나 비자 신청 과정 자체를 저희 쪽의 도움을 통해서 하셨기 때문에 사실 시간도 굉장히 빨리 비자를 발급하셨던 케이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국제결혼 비자는 단순히 혼인신고처럼만으로 발급되는 게 아니고 구체적인 사실관계와 증빙 자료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뭐 아무렇게 정리되지 않은 자료들을 무조건 제출하시면 안 되고 뭐 각각의 자료들을 어, 비자를 심사하는 공무원분이 보실 수 있도록 구체적으로 준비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케이비자 같은 경우는 뭐 혼인신고, 결혼비자까지 진행 가능하고요. 대신에 요즘은 바로 접수까지 해드리는 건 어렵지만 절차에 관련돼서 저희가 일본 같은 경우는 안내해드릴 수 있습니다. 카카오톡, 이메일, 전화번호, 셀프 테스트, 카페 등을 통해서 편하게 문의 주세요. 감사합니다.